안녕하세요. 저는 김연자라고 해요. 62년 인생 살면서 나름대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나이 먹을수록 이런저런 고민도 많아지고 속 편하게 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이제 속 편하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적어봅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김연자 씨입니다. 요즘 들어 자꾸 마음이 무겁고 그 무게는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돈 걱정, 자식 걱정, 그리고 건강 걱정. 하루하루가 걱정의 연속이라고 하시네요. 김연자 씨의 사연을 들었을 때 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았어요. 나이가 들면 여유가 생기리라 생각하지만 막상 마음의 짐은 더 커질 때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연자 씨에게 그리고 같은 고민을 가진 모든 분들에게 나이 들어서 속 편하게 사는 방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째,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자. 돈이란 게 참 묘해요. 생각하면 할수록 머리가 아프고 더 모으려 하면 할수록 자꾸 달아나는 느낌이죠. 중요한 건 내가 필요한 만큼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식들에게도 무언가를 계속해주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게 연자 씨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고 있다면 조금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얼마나 행복한가, 내 삶을 조금 더 가볍게 할 방법을 찾는 거죠. 많이 가지려 하기보단 지금 가진 것에서 행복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자식 걱정은 잠시 내려두기. 자식이 크면 부모의 걱정도 끝나리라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하지만 우리도 이제 우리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자식이 성인이 된 이상 그들도 스스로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두는 것이 중요해요. 물론 마음 한편에서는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겠지만 자식들이 겪어야 할 과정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필요해요. 연자 씨, 자식을 위해 계속 무언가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기다리는 인내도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셋째, 나의 건강을 가장 우선시하기. 건강 걱정도 연자 씨의 큰 고민 중 하나죠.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작은 통증도 크게 느껴지고 무얼해도 예전보다 힘들다는 걸 깨닫게 되죠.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기보다는 오히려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내는 게 필요해요. 규칙적으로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운동을 해보세요. 그리고 아픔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몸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들어주는 것이 그 첫걸음입니다. 연자 씨, 병원 가는 거 귀찮다 생각 마시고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 넷째, 남과 비교하지 않기.
연자 씨, 혹시 남들과 자꾸 자신을 비교하면서 힘들어하진 않으세요? 누가 더 잘 살고, 누가 돈 벌었다, 누구 자식은 좋은 대학, 좋은 회사 들어갔다, 자꾸 신경 쓰다 보면 내 삶의 소중함을 놓치게 됩니다. 이제는 비교보다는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예요. 지금 내가 이룬 것, 그리고 앞으로 내가 해나갈 것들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누구나 각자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중이고 그 길에는 비교할 수 없는 나만의 가치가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다섯째, 작은 즐거움 찾기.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작은 즐거움이에요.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큰 행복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작은 것에서 느끼는 기쁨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의 삶은 훨씬 더 가벼워질 거예요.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작은 취미를 가져보세요. 연자 씨, 누구와 경쟁하지 않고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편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연자 씨의 사연을 통해 돈 걱정, 자식 걱정, 건강 걱정 속에서 어떻게 하면 마음이 편해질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속 편한 노후, 그 시작은 나를 위한 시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연자 씨처럼 마음의 짐을 하나씩 내려놓고 조금 더 가볍고 여유로운 노후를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